제가 거상치질 수술 받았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치질하면은 되게 아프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니 통증이 좀 참을만 하더라고요. 안 아파요. 수술하고 삼 일 만에 퇴원할 수 있대요. 얼마나 좋아요. 거상치질 수술 받길 잘했다니까요.
치질 때문에 피나고 아프고 앉아있지도 못하고 화장실도 참았는데 그렇게 고생한 게 너무 후회스럽더라고요. 거상 치질 수술을 진작에 했으면 고생을 덜 했을 텐데 말이죠.
어, 저는 십 년 전에 치수술 했었는데 또 재발이 돼서 인터넷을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여기 양병원이 좋다길래 와서 거상치질 수술을 받았거든요. 허, 일단 근데 너무 좋아요. 십 년 전에 받았던 그 치질 수술과 비교하자면은 거상치질 수술은 통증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옛날에 저걸 뚝 잘랐단 말이야.
음.
이제는 저렇게 안 자르고 저 정상적인 조직이니까 저게 항문의 괄약.
음.
저게 없으면 항문 샌단 말이야. 항문 좁아지고.
요즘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리고 있는데 거상치질 수술이라고 합니다. 거상치질 수술에 대한 모든 것 알아보겠습니다. 어, 대장항문외과의 세계 최고의 명의 서울 양병원 양형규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와. <laughs> 근데 이제 원장님께서 거상치질 수술을 개발하셨잖아요.
예, 그렇죠.
이게 거상이라고 한다면 좀 리프팅, 올려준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치질은 좀 빠져나온 덩어리인데 그럼 그걸 이렇게 올리는 건지 어떤 걸까요?
예, 예, 예. 그래서 딩동댕 맞췄습니다. 이 치질을 과거에는 비정상적인 정맥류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영국 의사 톰슨이 이거 정상적인 조직이다.
음.
단지 빠져나왔을 뿐이다.
음.
이런 이론을 발표해요. 첫 번에는 인정을 못 받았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이십 년 후부터 어, 그 소리 맞다. 예?
음.
그래서 이거 띄지 마라. 왜 띄냐? 이거 정상적인 조직인데 조금 째고 위에다가 올려 붙여주자.
음.
이게 이제 거상치질 수술이잖아요.
아.
그 제가 만들었죠.
네. 네.
이걸로 그 온 인류의 항문을 편안하게 만들자. 이게 제 인생 모토죠.
음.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우리 그 거상치질 수술이라는 거는 어쨌든 이 빠져나온 치핵 덩어리를 올려주는 거니까 그 원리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예, 원리는 예, 지금 보시면 저 왼, 왼쪽에 있는 게 저기 빠져나왔잖아요.
네.
저 점선만큼 제가 절개를 해요.
어, 예.
옛날에 저걸 뚝 잘랐단 말이에요.
음.
이제는 저렇게 안 자르고 저 정상적인 조직이니까 저게 항문의 괄약.
음.
저게 없으면 항문 샌단 말이에요. 항문 좁아지고.
음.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살짝 절개하고서 그거를 위에다가 올려서 고정시켜서 그걸 위로 올려주는 게 요게 이제 거상치질 수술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뛰지 말자 이거예요.
음.
정상적인 조직이니까 제자리로 돌려줘라.
음.
리프팅 해라 이거죠.
그러면 이제 항문에 통증이 있고 피가 난다. 그러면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그게 전부 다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치질이 단계에 따라서 심한 경우만 우리가 수술을 하죠.
어. 네. 예, 예. 근데 사실 치질 수술은 조금 꺼려지기도 하고 되게 아프고 무섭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과거 수술은 저 보시면
예. 음? 그냥 잘라내니까.
이게 이 빨간 게 피부가 없는 거예요. 오른쪽.
<gasps>
피부가 저렇게 세 군데 저렇게 없으니까 얼마나 쓰라 그러겠어요. 이거 아팠죠.
너무 아프겠어요. 예.
이거를 제가 해서 여섯 군데를 한꺼번에 다, 이거 원래 이 여섯 군데를 과거 방법대로면 세 개밖에 못 돼요.
음?
세 개는 육 개월 있다가 한 번, 한 번 더 해야 되죠.
음. 아.
그 병원은 이제 두 배 돈을 많이 버는 거죠.
어.
근데 이게 지금 제 방법으로 하면 한 번에 다 돼요.
<laughs> 네.
그리고 피부가 다 살았잖아요.
어머, 어머. 그렇죠.
이러니까 통증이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통증 프리, 응?
어. 네. 네.
어, 그냥 하셔도 된다. 걱정하지 마셔라.
아.
제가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아, 치질은 치의 질환, 치가 항문치거든요.
그죠. 음.
질이 질환질.
음.
그 항문 질환을 더, 전부 다 치질이라서 항문 질환 전체, 치핵, 치열, 치루 이거 다 치질이라 하지만 일반인들은 치질이라면 치핵을 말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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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핵을.
그러니까 우리도 저도 그러니까 치핵, 치질이라면 넓은 범위로 항문 질환 전체 협의로는 치핵, 치핵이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